고맙습니다. 지금 머위 손질할 거예요. 머위 때 먼저 삶을 거예요. 물을 먼저 끓여야 되죠. 그래서 물을 이런 정도, 아, 예, 여러분들이 이제 하고 싶은 그 양이 있지요. 그 양에 따라서 머위대를 덧글 물을 끓이셔야 돼요.
왕새우랑 까서 넣고.
머위대로 음식을 하는 것을 순서를 처음부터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머위대를 까야 되는데 이제 탕을 해드릴 거예요. 탕. 우리 환우분들이 이제 드실 그 좋다는 머위탕, 항암 효과도 있고요. 고혈압, 당, 당뇨, 성인병 예방에 탁월하다라고. 이제 머위가 좋다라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걸로 반찬을 어떻게 해먹느냐도 많이 나와 있지만 그것은 일반인들이 먹는 반찬이지 우리 암환우가 먹는 반찬은 아니잖아요. 이제 그 과정을 쭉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오시도록 하세요. 이렇게 물이 끓어요. 이렇게 끓기 시작할 때 두꺼운 곳부터
약간 안 들어가면
두꺼운 곳부터 넣-, 넣으시는 거예요. 가지고 이게 잘 안 들어가고 길이가 있으면 잘라 주셔도 돼요. 음.
집에 잘 거니까.
이거 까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껍질을 벗기기 위해서요. 얼만큼의 물을 얼마, 어, 물을 얼만큼 삶아, 어, 넣고 끓는 물에다가 얼만큼을 넣어요 하고 묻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고자 하는 그 양 비례를 하세요. 물은요. 예.
조금 물이 많아야 잘 삶아져.
물이 좀 많아야, 아, 잘 삶아진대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정말 살짝만이요. 푹이 아니고요. 살짝만 삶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속에치하고 겉에치하고 이렇게 뒤집으면서 손으로 눌러 보셔야 돼요. 살짝 이, 이게 어느 정도 익으면 지금 살짝 끓고 있지요. 이것을 잘 하셔야 돼요. 이 과정을 잘 하셔야 내가 맛있는 재료를, 어, 완벽하게 준비를 하는 과정인데요. 이걸 삶아서 껍질을 벗, 적당히 삶아서 껍질을 벗기는 자체도 이게 재료 준비 과정이에요. 이 과정을 잘 하셔야 돼요.
이게 너무 많이 삶아지면은요, 색깔이 노랗게 변해버려요. 그리고 너무 안 삶아지면은요, 이게 나는 삶았다고 삶았는데 껍질이 또 벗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번씩 손으로 눌러서 약간 눌려지는 정도로, 어, 그 정도로 해서 삶으시면 돼요. 물이 끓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끓는 물이 보이시면 여기에서 한 두 번 정도 저어 주셔야 돼요. 위아래로 섞이게끔요. 그렇게 하고 그 이렇게 끓었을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물렀다는 거예요. 처음에 끓는 물에 넣었으니까요. 한 두 번 정도 저어 주시고 이제 꺼내시면 돼요. 그러면 식감이라는 게 있어요. 아삭아삭 그런 정도. 이럴 때 이제 꺼내셔서 꺼내셔서 이제 찬물로 오래 두지 마시고요. 찬물로 바로 헹궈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식혀 가지고 까는 거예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같이 영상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제 이것을 까야 되는데요. 이렇게 까실 때는 이렇게 변색이 된 게 있어요. 처음에 잘랐을 때 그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칼로 자르고 이제 이걸 다 까셔야 돼요. 이렇게 잘 까지지요. 적당히 잘 예, 삶아져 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것을 까면서 그 느낌이 뭐냐면, 아, 아삭거리겠다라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 정도로 적당히 예, 삶아진 거예요. 이제 이걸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이제 그 손에 느낌이 있어요. 무슨 느낌이냐면 실, 예, 여기서는 이제 섬유질 실이 많이 나와요. 이걸 잘 제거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질겨서 예, 못 드세요. 여러분들 이제 머위탕 많이 드셔보셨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뭐, 뭘 만드는 거냐면은 우리 암 환우분들이 드실 수 있는 음식을 이제 머위탕을 만들려고 하는 거지요. 일반 머위탕과는 어, 차별화가 있는 예, 음식이지요. 저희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어, 밴드와 카페 유튜브에 있는 것은 암 환우분들, 성인병 있으신 분들이 드시는 네, 음식이에요. 오늘 처음 들어오셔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어, 회원님들이 계신다면 제가 어, 알려드린 대로 활용을 하시도록 하세요. 지금 이거 하나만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어, 암 환우분들이 밥상이 한상 차려지고 <clears throat> 남을 정도로의 음식 정보, 여러가지 정보가 제 방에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어요. 여기저기 잘 찾아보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시려면은 그 여러분들 그 화면 밑에 구독이라는 두 글자 누르셔야 되고요. 하늘로 엄지손가락이 올라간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께 띵동 띵동 하고 연락이 가요. 그때 이제 보시면 되고, 앞서 올려놓은 예, 영상, 반찬을 무엇을 할 것인가 이렇게 고민하시는 우리 혹여라도 회원님들이 계신다면 골고루 찾아보세요. 한상 차리고 남을 정도로의 그 음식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계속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철철이. 예. 그래서 이제 어, 일 년만 저한테 상담 받으시고 일 년만 코치를 받으시면 일 년 이후에는 이제 코치 안 받으셔도 되지요. 왜요? 제철에, 봄철에는 무엇을 먹고 가을철에는 무엇을 먹고 왜 먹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제가 이미 올려놨기 때문에, 예를 들어 올해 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내년에 쑥에 대해서 말씀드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러, 그 정도로 많이 앞에 지금 영상들이 올라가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활용하세요. 그리고 이제, 아, 작은 영상이라도 더 많이 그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다음 카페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이라는 카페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예, 많이, 예, 활용해 쓰실 수 있고요. 이렇게 까시면서도 이렇게 물을 놔야 돼요. 물. 까서도 이 물에다가 이걸 담그셔야 돼요. 물에다가 안 담그시면 까는 도중에 이렇게 변색이 와버려요. 이렇게 해요. 지금 이건 제가 잘라 놓은 거고 안 잘라 놓은 것은 어때요? 새카마지요? 이렇게 새카만 걸로 음식 해서 먹을 수 있겠어요? 깔끔한 걸로 해서 먹어야지요. 그래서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야 된다는 거. 물에다가 아, 까면서도 바로바로 물에다 이렇게 담가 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거 아셔야 되고요. 나중에는 이제 이걸 다 까고 나서 어떻게 해요? 예쁘게 딱 정렬스러, 정렬을 맞춰서 이걸 센치를 딱 재서 자로 재는 배는 아니고요. 예, 눈대중으로 센티미터를 딱 재서 보기 좋게 잘라서 이제 음식을 하는 거지요. 이게 뭐예요? 준비 과정이잖아요. 식재료 준비 과정. 예, 이 식재료 준비 과정이 이렇게, 어, 순탄치가 않네요. 그리고 이제 유월, 어, 이천십구 년, 어, 유월 달부터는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예, 카페에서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변화가 무엇이냐면, 이제 그 여러분들이 아프시잖아요. 몸이 성인병이시든 암이시든 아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마음을 변화시키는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진행, 그 프로그램은 누구든지 와서, 어, 동참을 하고, 어, 참여하시는 분들은 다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오픈을 해서 저희 카페 운영을 할 거예요. 주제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런 여러 가지 그 내 마음의 문, 창을 열을 수 있는 단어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그 마음의 문을, 닫혀 있는 문을 열고 안에 있는, 예, 독가스들을 싹 밖으로 뿜어내는 그 요법을, 어, 제가 그 올릴 거예요. 아마 이 암에 대한 책을 좀 봤다 나는 하신 분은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 제가 쭉 찾아보니까 대한민국에 그걸, 음, 실천하시는 분이, 예, 카페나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픈, 우리가 실질적으로 아프신 분이 계시는, 예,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카페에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내 마음의 긍정의 문을 열 수 있는, 어, 인사말을 가지고 여러분들, 어, 근본적으로 뭐 우리가 그 이 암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누가 뭐라고 해도 잠자리 수맥 차단이요. 그리고 여러분들 몸의 체온 관리, 천하 없어도 체온 관리, 그리고 일반 암 환우분들은 물을 드시면은 안 된다. 예, 제가 주장을, 예, 하는 바이에요. 그러면 처음에 상담을 오셨던 분들이 왜 물을 먹지 말라고 하느냐, 병원에서는 많이 먹으라고 하던데, 근데 저하고 대화 중에 다 긍정적으로 인정하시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어서 물을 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찾아다녔었던 이 자연식단은 결과적으로 몇 번째로 밀려났어요? 네 번째로 밀려났잖아요. 예. 그 중에서도 또 뭐라 그랬어요? 내가 피해야 할 음식을 알지 못하고 먹는 상태에서 자연식단, 식품 아무리 여러분들 드셔봐야 몸에서 답을 안 하는 것이다. 안 한다, 실질적으로. 제가 주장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몸에 맞는 식단표 딱 짜드리면서 이렇게 중요한 프로그램들이 하나가 빠졌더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은 다 안다 할 수 없어요. 자꾸 가면서 진화하고, 예, 내가 문만 열어져 있으면 좋은 것도 받아들이고 모르시는 분들도 알려드리고, 예, 저희 암, 이 자연식단이 저희는 채식 식단이 아니라 자연식단이에요. 그래서 유월 달부터 여러분들 제가 금방까지 말씀드린 그렇게 좋은 것들이 있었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게 있더라는 얘기예요. 예, 그보다 더 좋은 것을 음, 감춤 없이 누구도, 누구래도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프로그램, 아, 이런 데 들어오셔서 뭐 반찬 정보라든지 이런 것을 어, 받아가시려고 구독 신청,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이었다면 유월 달부터 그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릴 테니까, 아, 여러분 주변에 에, 암으로 힘드신 분들, 성인병으로 힘드신 분들이 있으시면 지금까지는 다 사람 취향이 있어서 별것 아니었다라고 봐요. 그렇지만 유월 달부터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져요. 저희 카페에서요. 그리고 공개로 해요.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카페에서 공개를 해요. 그 어마어마한 정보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변에 혹여라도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거든, 음, 카페에 오셔서 같이 정보 나누실 수 있도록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고요. 이러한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혼자 보지 마세요. 혼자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어, 이런 웹상의 정보 라인이 있으면 막 퍼날르세요. 제 유튜브에 있는 것은 다 퍼날르세요. 어, 퍼날르라 한 것은 퍼가세요 한 것은 퍼가셔도 괜찮아요. 요즘에 정보들이 많이 무서워졌지요. 퍼가라 한 것은 퍼가셔도 돼요. 유튜브에 있는 제 정보 다 퍼가셔도 돼요. 많은 분들께 여러분들이 에, 알려주시는 에, 광고 역할을 여러분들이 해주시고요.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독, 아직도 독약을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이것을 이렇게 까면서 이렇게 안내 말씀 겸 다 드렸고요. 이걸 다 깔 때까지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이제 준비해서 이제 나머지 어, 진행되는 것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껍질을 까고 깨끗이 씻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쪼개야 돼요. 반절로 쪼개야 되는데 쪼개서, 어, 쪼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젓가락으로 가운데 이렇게 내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가운데를 찔러서 흠집을 내고 그대로 넣어서 그대로. 왜 그러냐면 얘를 흠집을 내고 그냥 손으로 찢게 되면 가운데가 반드시 안 찢어지고 어먼 대로 가요. 그러면 어, 어차피 우리가 음식을 해야 되는데 한쪽은 두꺼워지고 한쪽은 얇아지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으로 쭉 젓가락을 이용해서 하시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정말 두꺼운 건, 어, 내 쪽도 되지만, 어, 웬만한 것은 이렇게 두 쪽을 내고, 어, 이렇게 해서 준비를, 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걸 다, 어, 반절씩 짜개고 이제 또 똑같이 또 잘라줘야 돼요. 그래서 보기 좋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놓고요. 또 이 중에서도, 어, 두꺼운 것만, 음, 가르고 두껍지 않은 것은 그냥, 어, 통째로 해요. 두꺼워서 갈라야 할 것만 가르시고 두껍지 않은 것은 그냥 통째로 이렇게, 음, 통째로 이렇게 잘라서 다 잘, 저, 갈르라는 거 아니에요. 다 나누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통째로 안 나눠도 되는 것은 그냥 잘라서 이렇게 섞어서 쓰시면 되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사 오시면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어요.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요. 이건 머위탕 속에 들어갈 대하예요. 근데 이제 이것은 쓰시는 집이 있고 안 쓰시는 집이 있어요. 이렇게 까서 쓰시는 거예요. 예, 저희는 집에서 뭐 제가 아팠을 때고 이전에고 저희는 이렇게 해서 먹었어요. 근데 이제 어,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해서 드시고 싶으신 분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제 이거 말고 다른 거, 다른 것을 넣어서 해 드신 분들은 이제 또 그렇게 해서 드셔도 되지만, 이것은 오늘 그 머위탕 요리에 들어가는 순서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준비를 하실 분들은 이렇게 준비하셔서 따라오시도록 하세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세요. 왕새우는요. 이제 본격적으로 프라이팬에다가 어, 머위대 준비한 걸 넣고요. 들기름을 넣고 이제 간을 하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소금으로 간을 하실지는 몰라도 여러분 나름대로 이제 간을 하세요. 저희는 무슨 소금으로 간을 했느냐면 죽염 세 번 고운 알칼리 식용소금으로 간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골고루 지금 섞어서 섞으면서 불을 켰어요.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잘 이제 골고루 섞어줘야 돼요. 물은 약간 넣는데요. 주물러 썼던 손을 헹구는 정도로만. 예. 이렇게 두면은 밑에서 아직은 물을 많이 붓지 않았어요. 약간 붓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다 물을 붓기는 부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약간 붓은 물에서 밑에서 보글보글 끓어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잘 덮어 주셔야 돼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끓고 잘 저어졌으면 이제 물을 부어줘야 돼요. 이 양에다 지금 한 대접 부었고요. 두 대접을 부었어요. 이런 정도, 이런 정도 되게끔 해서 이제 뚜껑을 덮으세요. 끓을 때까지 이제 기다리셔야 돼요. 그동안에 이제 무엇을 하느냐면 이제 새우 손질을 해야 돼요. 예, 왕새우 손질을 해야 돼요. 이거 아까 까서 그냥 깨끗이 헹구어 놨는데요. 이제 손질을 하다 보면 안에 새우 창자가 이렇게 또 나와요. 그러면 이걸 손질을 해줘야 돼요. 잘 보세요. 등을 이렇게 갈라주는 거예요. 예, 갈라주면 안에 검은, 예, 저게 나와요. 저게, 어, 처음에, 어, 머리를 딸 때 딸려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안 딸려 나오면 이렇게 별도로, 예, 제거를 해줘야 돼요. 손질을 해서요. 등을 갈라주는 거예요. 등을. 예. 예, 이렇게 깨끗, 깨끗하게, 예, 에난파스로 이렇게 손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암 환우들이 드셔야 되기 때문에요. 또 성인병 있으신 분들이 드셔야 하기 때문에요. 정말, 어, 뭐 항상, 항상 제가 음식을 다룰 때마다 얘기하지만, 아, 이오나이저가 생명이에요. 이오나이저. 네, 이오나이저로 모든 것을 다, 어, 처리하기 때문에 식중독, 예, 여름철, 예, 모든 게 다, 예, 안심, 오케이죠. 이렇게 잘 끓고 있지요. 물을, 어, 두 대접 잡아서 넣고 난 뒤에 이렇게 잘 끓고 있어요. 이제 여기에, 어, 깻잎을 할 거예요. 깻잎이라고 그러지요. 어, 깻잎을 하고, 어, 마늘도 넣고 이제 양념을 이제 하게 되지요.
네, 여러분들 또 이제 준비를 해 놓으신 깨 가루가 있으시면 깨 가루로 여러분들이 여기다 같이 이렇게 넣고 지금 끓고 있는 상태지요. 어, 깨 가루를 넣는 사람들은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이제 맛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많이 넣으려면 많이 넣고요. 이제 적게 넣으시려면 적게 넣고요. 이제 깨소금 농도를 조절을 하신 후에, 깨소금이 아니고 들깨가루요. 들깨가루 농도를 조절하신 후에 이제 마늘로 이제 또 양념을 하시는 거예요. 마늘로요. 그리고 나서 대하, 준비해 놓은 대하를 섞어서 대하가 익을 때까지. 그러면 지금 식감 자체가 머위 때는 아삭거림이 아주 적당해요. 음, 좋아요. 처음에 데칠 때부터 무리하게 안 데쳤기 때문에, 적당하게 데쳤기 때문에 아주 맛이 살아있어요. 식감이요. 여기에서 이제 살짝 데쳐지는 새우, 새우에서 나오는 냄새, 이런 것들은 이제 같이 들깨가루하고 새우 맛하고 마늘하고 이제 잘 어우러지는 이제 하나의 들깨탕 요리가 완성이 되는 거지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여기에는 참 들기름과 그리고 알, 어, 죽염에서 나온 알칼리 소금 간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꾀 가루, 마늘, 왕새우, 지금 이것을 가지고 들깨탕을 완성을 했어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들깨탕의 양념 내지는 어, 종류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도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그 들깨탕, 우리 암환우가 성인병 있으신 분들이 드셔야 하는 들깨탕을 이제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다 더 하나 첨가할 거예요. 대파 다진 것을 지금 마지막으로 넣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요, 집간장을 넣으실 수도 있어요. 맛있는 집간장 있으면 넣으세요. 근데 이제 집간장을 넣으셨을 때는 색깔이, 예, 좀 변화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것을 따뜻하게 해서 드셔도 되고요. 어, 시원하게 냉장 보관하셨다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예, 반찬이 추가가 됐네요. 여러분들 많이 참고하시고요. 널리 널리 퍼날라 주세요. 감사합니다.